건강한 반려동물 삶을 위한 올바른 건강 상식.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아이가 경련을 일으키는 모습을 봤을 때 많은 보호자분들이 충격을 받으시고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알려주개 이번 시간은 강아지 경련 발생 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흔히 발작이라고 말하는 경련은 대뇌 피질에서의 전기적 활동이 과도하거나 과동기화되는 두뇌의 신경계 문제로 나타나는 증상을 말합니다. 이로 인해 근육이 수축하여 떨림이나 강직 증상 등이 나타나게 됩니다. 경련의 증상은 전구기, 전조, 발작기, 발작 후기로 나눠집니다. 전구기는 발작이 시작되기 전 단계로 아이가 흥분하거나 쉬려고 하지 않는 등의 비정상적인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보통 발작이 나타나기 수시간에서 며칠 전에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전조 증상은 발작이 시작되기 직전의 단계로 수초에서 수분 동안 같은 장소를 서성거리며 걷거나 핥거나 삼키기 등의 감각계 이상, 침 흘림, 구토, 배뇨 등의 자율신경계 이상을 보입니다. 발작기는 발작이 일어나는 단계로 사지가 뻣뻣해지거나 떨림, 허우적거리는 행동을 보입니다. 발작 후기는 발작을 보인 직후 단계로 수초에서 수시간 동안 나타나며 방향감각 상실, 운동실조, 수면 또는 시각장애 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경련 증상이 나타날 경우 보호자분들은 침착하게 조치를 취해 주셔야 하는데요. 과하게 경련할 시 머리를 부딪혀 2차적으로 두부 손상이 일어날 수 있어 사물이 없는 넓고 안전한 공간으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안아서 이동해야 하는 경우라면 담요를 감싸서 안아주시고 테이블 아래나 구석에서 빼내는 경우 엉덩이 부위나 뒷다리를 잡고 끌어내야 합니다. 경련 중에는 아이가 의식이 없기 때문에 의지와 상관없이 보호자분을 물 수 있습니다. 안아주실 때 손가락이 입 주변에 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만약 아이가 등을 바닥에 대고 뒤집힌 자세로 경련을 할 경우 침을 잘못 삼킬 수 있습니다. 침이 기도로 넘어가면 경련 중 호흡을 하지 못해 사망할 수 있고 오연성 폐렴으로 2차 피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이가 뒤집어진 상태라면 엎드린 자세로 만들어주시고 고개가 들려있지 않도록 몸을 살짝 들어 고개를 아래쪽으로 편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밝은 빛과 소리의 자극은 경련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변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어 외부 자극을 받지 않도록 해주세요. 경련하는 동안에는 근육의 떨림이 심해 체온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고체온증을 대비하여 아이스팩을 등 부위에 대고 체온을 내려주셔야 합니다. 짧게 경련을 한 아이의 경우 안정을 되찾은 후 동물병원으로 내원하셔도 되지만 만약 경련 증상이 2분 이상 지속되거나 반복적으로 나타나게 된다면 더 심각한 뇌 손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즉시 동물병원에 내원해 경련을 멈춰야 합니다.
경련 중인 아이를 이송할 때에는 케이지 바닥을 푹신하게 깔아주신 뒤 호흡을 잘 할 수 있도록 엎드린 자세로 만들어줍니다. 그 후 아이스팩을 몸 주변에 비치하신 후 이동해주세요. 경련은 뇌뿐만 아니라 실질 장기 이상, 전염성 질환 등 여러 이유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경계 검사, 혈액 검사, 엑스레이, 초음파 검사와 같은 종합검진을 통해 신체 장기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한 뒤 필요시 MRI 촬영을 통해 병변을 확인하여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경련 후 현재 증상이 없더라도 한번 경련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24시간 이내에 다시 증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입원 과정을 거쳐 경련 증상이 나타나는지 확인하고, 만약 경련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각적으로 항경련 처치를 받아야 합니다. 경련을 통한 뇌의 손상은 회복할 수 없기 때문에 원인을 파악하고 최대한 발작 횟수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련의 원인이 진단되어 약을 먹으며 경련을 관리 중인 상태라면 아이가 안정된 후 체온을 체크하여 고체온증에 빠지지 않도록 물수건과 선풍기로 체온을 낮춰주시고, 경련 증상이 완전히 멈추고 난 뒤 수분 보충을 시켜주세요. 달력에 경련 증상이 언제 나타났는지, 얼마나 길게 나타나는지를 표시해 주시는 것은 매우 좋은 습관입니다. 경련이 어떠한 주기로 나타났는지와 경련이 지속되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는지를 아는 것이 진단 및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알려주개 이번 시간으로 경련 발생 시 대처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더 많은 지식과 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